같이 있으면 돈이 두 배로 붙는 띠궁합 존재합니다. 혼자 있을 땐 평범한 운세지만 이 조합이 만나면 일이 척척 풀리고 재물의 흐름이 강해집니다. 서로의 부족한 기운을 메우고 돈이 새는 구멍을 막아주는 구조입니다. 복주머니 톡톡 두 번 눌러 오늘도 재물운 먼저 챙겨두세요. 재물운 상승 궁합 띠 사쌍. 쥐띠와 소띠, 용띠와 닭띠, 호랑이띠와 돼지띠, 토끼띠와 개띠입니다. 쥐띠와 소띠는 기획과 실행의 완벽한 균형으로 사업운과 부동산 흐름을 열고, 용띠와 닭띠는 목표 중심의 강력한 추진력으로 대외 기회를 불러오며, 호랑이띠와 돼지띠는 에너지와 수용의 상호작용으로 돈이 묶이지 않고 흐르게 하고, 토끼띠와 개띠는 사람 복과 신뢰 자산을 통해 지속 가능한 복의 기반을 만듭니다. 풍수적으로도 운의 상생궁합은 복이 멈추지 않고 커지는 구조입니다. 혹시 지금 곁에 이 조합 중 한 명이 계시다면 그 관계는 재물운이 열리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